케이토, 오늘 한잔 할까?
우리 회사 대표 여신인 사에지마 마코토가 내게 말을 걸었다. 어째서 그녀는 나 히마무라 케이토에게 항상 마시러 가자고 하는 걸까? 이유는 바로 우리가 동기기 때문이다. 신입사원 연수를 통해 단 둘뿐인 동기끼리 사이가 좋아진 것이다. 치, 어째서 맨날 저 녀석한테만. 우리가 암만 권해도 거절하면서 어째서 저 녀석만 어이없어. 덕분에 이런 식의 질투를 받는 일도 많지만 그녀와 마시러 가는 건 즐거워서 이런 식으로 권유받는 것이 기뻤다. 퇴근 후.
그래서 말이지, 그 선배가 끈질기게 추근덕대잖아. 아무리 거절해도 포기 안 하는 거 있지.
술이 들어가자 매번 하는 그녀의 푸념이 시작됐다. 이때 그녀는 자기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 항상 기억을 못한다. 그래서 이때 듣는 이야기들은 항상 내 마음속에만 저장해둔다. 아, 인기 많아서 힘들겠다.
왠지 내가 인기 많다는 거 자랑하는 이상한 여자같이 들리잖아.
그런 뜻으로 말한 건 아닌데.
아, 이건 끈질기게 구는 남자 직원 잘못 아니야?
그건 그렇지. 그치만 그런 남자들의 맘도 어느 정도 이해한다. 나 또한 그녀에게 마음이 있지만 들키면 사이가 멀어질 테니 티내지 않고 있지만. 그렇게 나는 계속 그녀의 푸념을 들어줬다.
에헤헤, 잘 먹었다.
마코토, 항상 말하지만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
응? 아, 이 정도는 괜찮잖아.
안 괜찮으니까 말하는 거 아니야. 그녀는 항상 마시기 시작하면 제어가 안 돼 항상 이런 식으로 꽐라가 돼버린다. 예쁘기도 해서 솔직히 이상한 남자한테 해코지 당하지 않을지 걱정이다. 곧바로 집에 들어가도록 해.
너도 같이 들어갈래?
또 그런 말 하는 거야? 위험하다고. 외간 남자를 집에 들이면 안 되지.
<laughs> 넌 괜찮아.
아니거든. 자, 어서 들어가.
흥!
잔말 말고 어서 들어가. 그럼 잘 자라. 어린아이로 변해버린 그녀를 보내고 나는 집에 돌아갔다. 그녀의 정신이 멀쩡했다면 옳거니 하면서 받아들였겠지만 역시 저런 상태에서 덜컥 집에 들어갈 수도 없는 노릇이다. 조금 아깝긴 하지만 말이다. 다녀왔습니다. 현재 나는 본가에 살고 있다. 아빠가 빨리 돌아가셔서 엄마와 둘이 살고 있다. 밥이랑 청소 등 집안일을 해주신 덕에 편한 생활을 보내고 있다. 대신 생활비는 내가 내고 있다.
우와, 우와, 우와,
어? 응? 웬 아기지?
어머, 왔어?
네, 근데 이 애는 혹시...
그래, 네 누나 아이 치히로야.
그렇다. 이 녀석은 내 조카다. 벌써 저렇게 컸다니.
자, 삼촌 다녀왔어 라고 해야지.
우와, 우와,
삼촌 회사 갔다 왔어.
우와,
내 말을 알아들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귀여우니 어찌됐든 상관없다. 아이들은 왜 이렇게 귀여운 걸까? 어? 안아달라는 거야? 아, 그래, 옳지. 움직임으로 안기길 원하는 것 같아 보여 나는 치히로를 안아 올렸다. 녀석은 기분이 좋은 듯 내 가슴에 얼굴을 파묻었다.
아휴, 정말 아이들한테 인기쟁이라니까. 엄마가 안으려고 하면 싫어하던데.
그러게, 왜지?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어쩐지 나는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한테 붙임성이 좋은 편이었다. 예전에도 이웃 애들한테 끌려다니며 자주 놀곤 했다. 심지어 백화점에서 혼자 돌아다니던 아이를 미아 보호센터에 보낸 적도 몇 번 있었다. 뭔가 해치지 않을 것 같은 인상이라 그런가? 그렇게 나는 목욕 후 식사를 마친 뒤
우와, 우와.
치히로와 놀아주기로 했다. 날 잘 따르고 좋아해서 정말 사랑스러웠다. 근데 누나는?
일주일 정도 출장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 애기 아빠도 평소에 육아를 안 하다 보니 혼자 맡기기 좀 그렇다고 맡아달라고 하는 거 있지?
그렇구나. 힘들겠네.
우와?
너희 엄마는 대단한 사람이야.
우와.
그 후 나는 치히로가 잠들기 전까지 계속 놀아줬다. 일주일만 맡아주기로 했지만 이렇게 귀여운 아이와 항상 함께인 누나가 부러웠다. 나도 치히로 같은 아기랑 같이 있고 싶었다. 다음 날이었다.
케이토, 오늘 한잔 하러 갈래?
아, 미안. 오늘 빨리 집에 가야 해.
어, 그래? 알았어. 다음에 마시러 가자.
어, 미안. 나는 칼퇴할 준비를 했다. 집에 사랑스러운 조카 치히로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1분 1초가 아까웠다. 삼촌 금방 갈게. 기다려, 치히로. 다녀왔습니다.
벌써 왔어? 혹시 뛰어왔니? 지금까지 이렇게 빨리 온 적 없잖아.
치히로가 기다리고 있을 걸 생각하니 마음이 급해지더라고. 오늘 아침에도 내가 출근하려고 하자 치히로가 엄청 울었었다. 울면서 나의 출근길을 막는 녀석을 보고 연차를 쓸 생각까지 했었다. 하지만 동료한테 폐를 끼칠 순 없어 그러진 못했지만 귀여운 조카가 쓸쓸하게 기다리게 만들 순 없었다. 그래서 나는 서둘러 집에 온 것이다. 삼촌 왔다.
우와, 우와.
아무래도 내가 집에 온 게 엄청 기쁜 모양이다. 너무 사랑스러웠다. 다음 날이었다.
오늘은 마시러 갈 수 있어?
아, 미안. 오늘도 빨리 가야 할 것 같은데.
아, 그렇구나. 알았어.
미안해. 다음에 마시자. 그 다음 날도.
케이토!
미안. 다음에 마시자.
응.
아, 수상해. 왜? 대체 무슨 일이지? 항상 같이 마시러 갔으면서 요새 계속 거절만 하고 있잖아. 게다가 엄청 서둘러 퇴근하는 걸 보니까 설마 여친이 생긴 건가?
아, 저기 마코토, 마시러 가고 싶다면 나랑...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아, 안 들렸나? 어쩔 수 없지. 실례했어요.
어머어머, 내 정신 좀 봐.
어? 왜 그래?
간장이 다 떨어진 걸 까먹었네. 미안한데 나가서 사다 줄래?
아, 알았어. 바로 사올게.
우와.
응? <laughs> 너도 같이 가고 싶어?
응.
괜찮으려나? 집에 있는 건 어느 정도 익숙해졌지만 아이를 데리고 장 보러 간 적은 없다. 그래서 조금 불안했다.
치히로, 할머니랑 같이 집에 있자.
싫어, 싫어.
아, 같이 가고 싶은 모양이네.
아, 참 곤란하네.
그 표정은 반칙이잖아. 슬퍼하는 아이의 표정을 보고 등을 돌릴 수 있는 어른이 과연 몇이나 될까? 적어도 난 불가능하다. 알았지? 위험하니까 얌전히 있어야 해.
우와.
응, 그럼 가자. 다행히 누나가 포대기를 두고 간 덕에 나는 치이를 업고 집을 나섰다. 내 품에 안겨서 좋은지 녀석은 얌전히 있어서 일단 괜찮은 것 같다. 그렇게 밖을 나오자 어쩐지 마코토 씨가 집 앞에 서 있었다. 아니, 어? 대체 여긴 왜 온 거지? 아, 저기 여긴 어쩐 일이신가요? 마코토 씨? 마코토 씨, 제 말 들리세요? 네? 뭐라고? 아, 미안해요. 못 들었어요.
그 아기는
아, 이 아이요?
너 애가 있었구나.
에?
유부남이었구나.
잠깐만 마코토 씨, 갑자기 왜 그래? 그렇게 큰 소리로 울면 이웃집의 민폐라고. 아, 치히로 너마저. 마코토 씨가 갑자기 오열해서 깜짝 놀란 것인지 아니면 감정에 동화돼서 그런 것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두 사람은 큰 소리로 울기 시작했다. 이런 곤란한 걸.
아이고, 이게 무슨 소리야. 이웃집에 민폐니까 얼른 들어와.
결국 이렇게 됐다. 이미 볼 사람들에게는 다 보여줬을 테니 이상한 소문이 돌지 않도록 엄마한테 제대로 설명해둬야겠다.
아, 죄송합니다. 늦은 밤에 이런 민폐를.
그건 상관없지만 마코토 씨였죠? 대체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울고 계셨던 거예요?
그건...
너 마코토 씨한테 무슨 짓 한 거니?
아니요, 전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아닌 것 같은데. 일부러 집에 찾아와서 우는 사람이 어딨어? 설마 해코지라도 한 건 아니겠지?
아니거든요.
케이토 씨 말이 맞아요, 어머니. 케이토 씨는 아무 잘못 없어요. 제가 멋대로 충격받아서 운 것뿐이에요.
충격이라고? 그게 무슨 소리죠?
아, 그건... 케이토 씨한테 아이가 있었다는 걸 이제야 알았거든요.
응?
유부남인 걸 뒤늦게 알고 저 혼자 충격받은 거예요. 케이토 씨는 아무 잘못 없어요.
아, 그런 뜻이었구나. 그런 거였구나.
죄송해요. 폐를 끼쳤네요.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서둘러 갈 필요 없어요. 아니, 가면 안 돼요?
네?
어떡할래? 혼자서 할 수 있겠어?
이제 저도 어른이에요. 잠깐 둘만 있어도 될까요?
알았어. 자, 치히로 할머니랑 같이 갈까?
싫어!
치히로, 삼촌 방해하면 못 써.
아니야, 괜찮아. 치히로도 얌전히 있을 테니 괜찮아.
아우!
그건 내 말에 동의한다는 뜻인 걸까? 무리하게 떨어뜨려봤자 울 테니 이대로 냅두는 게 낫겠지? 아, 그래, 어디서부터 얘기할까? 일단 오해를 풀어보자. 이 아이는 내 아이가 아니야. 그렇게 치히로를 그녀에게 보여줬다.
어? 그럼 나이 차이가 많은 여동생이란 거야?
아, 아니야. 얘는 내 조카야. 즉, 우리 누나의 아이지.
아우! 누나의 아이라고? 아, 그치만 너 누나 있다고 말 안 했잖아.
그건 그렇지. 딱히 누나 얘기를 해봤자 sister complex라고 오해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럼 요 며칠 서둘러 집에 간 것도 그 아이 때문인 거야?
어, 실은 누나 출장 때문에 일주일 정도 우리 집에서 봐주기로 했거든. 그래서 요 며칠 내가 돌봐줘야 해서 칼퇴한 거야.
그 말은 즉 전부 다 내 착각이란 뜻이야?
뭐 그럴 만한 상황이었다고 생각해. 나도 네가 오해할 만한 일을 제공했으니 신경 쓰지 마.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 착각 때문에 이렇게 늦은 시간 폐를 끼쳐버렸네. 집까지 쳐들어오고 정말 미안해.
그녀는 상식이 있는 성인 여성이었다. 오해가 풀리고 나서야 자신이 얼마나 곤란한 행동을 했는지 자각한 듯하다. 괜찮아. 사과하지 마. 오히려 기쁜걸?
응? 기쁘다고?
그것도 그렇잖아? 일부러 우리 집까지 와서 내가 칼퇴하는 이유를 찾아내려고 하고 유부남이라고 착각해서 울고. 그건 즉 날 좋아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건 그렇지만, 아니, 그게 아니라, 난...
당황하네. 응, 그래도 기뻐. 나도 널 좋아하니까.
뭐? 정말이야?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이야. 오히려 마코토 씨 같은 멋진 사람과 계속 일했고 둘이서 자주 마시러 갔는데 반하지 않고 배기겠어?
나도 계속 널 좋아했었어. 그래서 매일 마시러 가자고 꼬셨던 거야.
그랬구나. 어라, 그치만 입사 초부터 마시자고 했잖아. 설마 그때부터 날 좋아했던 거야?
아, 그건 아니야. 넌 기억하지 못할 거야. 아마 내가 아니라고 생각하겠지. 실은 초등학교 6학년 때 수련회에서 네가 날 도와준 적이 있어.
뭐라고? 초등학생 때 수련회라고?
응. 내가 같은 조였던 애들이랑 떨어져서 미아가 됐는데 그때 같은 동네에서 수련회에 왔던 다른 학교 친구가 같이 어울려줬어.
그 일이 기억났다. 작고 여린 아이가 울고 있어서 나랑 같은 조에 넣어서 같이 논 적이 있었다. 그 애가 마코토라고? 지금이랑 완전 딴판인데? 동네가 같았으면 중학교 때 만날 수도 있었겠네?
나 다른 사립중학교를 다녔거든. 그치만 너랑 같은 학교에 다니는 친구가 네 사진이나 근황 같은 걸 전해줬었어. 그렇게 같은 회사에 입사했을 때 이건 운명이라고 생각했지.
아, 그랬구나. 뭔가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간 것 같은데 방금 건 좀 위험한 거 아닌가? 아, 그러게, 뭔가 엄청난 우연인걸? 그녀의 행동에 위협을 느꼈지만 사랑스럽고 매력적인 여성이었기에 나는 그 사실을 애써 넘어가고자 했다.
응. 그래서 열심히 꾸미고 술도 배워서 너한테 대시한 거야.
같은 회사 여신이 일부러 나한테 마시러 가자고 했던 건 동기라서가 아니라 그저 나한테 마음이 있어서였다. 지금 생각해보면 단서를 흘린 것 같아 보이지만 상대가 상대라 그런지 전혀 가망이 없을 거라 생각했었다. 전혀 눈치채지 못해서 미안해. 이젠 그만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게.
아니야, 괜찮아. 덕분에 너랑 이렇게 연인이 됐잖아. 상냥한 너와 함께 있을 수 있어서 나 너무 행복해.
그래? 고마워. 말도 참 예쁘게 하는 나의 연인. 다소 문제 행동이 있긴 하지만 나는 넘어가기로 했다. 그 후 우린 어떻게 됐냐고? 그녀의 희망사항에 엄마가 동의하여 마코토는 우리 집에 이사오게 됐다. 휴일이 되자마자 바로 짐을 가져왔다. 나와 하루라도 빨리 같이 살고 싶었던 모양이다. 치히로도 마코토를 받아들인 듯 잘 지내게 되었다. 나중에 누나가 돌아와 치히로를 데려가려고 했을 땐 울면서 안 가겠다고 떼를 쓰긴 했지만 그렇게 한 달 뒤 누나는 치히로를 데리고 자주 놀러왔다. 꽤나 내가 마음에 든 모양이다. 마코토도 치히로를 마치 우리들을 이어준 큐피트 천사 마냥 예뻐했다. 아직은 서로 어색한 사이긴 하지만 나름 즐겁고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